안녕하세요, BJ롯데입니다. 오늘은 서든과 함께 하는 스카이블럭 버전 2를 해보겠습니다. 빨리 와.
형아 원래 꼴렸어. 아, 렉 걸렸어. 이거 봤어.
지금 서든의 목소리가 들리고 있고요.
자,
오, 소도 있어. 아, 조용히 해.
이제.
방송 안 찍는다, 진짜.
어, 닭이다.
죽여.
야, 니 죽는다.
명령이다. 일단 cobblestone 그거 생성기를 했죠. 헷갈리네 이거.
야, 이 자식.
비켜주세요.
니 죽으려고 여기 왔어. 아, 오케이.
당연하지. 죽으려고 태어난 거야. 닭은.
당신은 죽으려고 태어났니?
에이, 잔인하다.
아니, 틀렸네.
아, 나가봐.
손 뭐야? 니 죽여버린다.
야, 만들어.
아.
야, cobblestone.
예.
왜?
에, 이거 소 떨어지면 다시 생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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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나무나 캐.
남아?
그래서 저거, 이거 내가 생성기 만들었어, 돌. 잘했지?
당신은 사람하기 왜?
오! 닭, 닭, 무슨 닭, 맛있는 닭?
형 틀렸어, 형.
닭, 닭.
망했어.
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돌이 안 생기잖아.
돌 생기잖아.
어디?
응, 삐었어?
어? <laughs> 네.
아, 빨리, 빨리.
아, 나, 미안.
나무나 캐. 뒤진다.
아, 나 나한테 들어올래.
아, 그래. 빨리.
나 렉 걸렸어.
서든이가 좀 이상하네요. 핸드폰이 이상한 게 아니고 서든이가 이상한 거예요.
어, 됐다, 됐다. 뭐?
아, 아니, 아니, 아니.
이 소 같은 놈.
나?
어?
나는 아니지.
응.
일단 나무를 캐죠.
응, 소 없어졌어.
야, 나무 두 개씩.
아니, 소 사라졌어.
아, 그냥 해. 죽여.
죽였는데 사라졌다고.
아, 죽이라고.
아, 사라졌다고. <laughs>
<laughs> 아, 야, 나무 더 캐, 너가. 좀.
이 사람이.
아, 이 사람 아니야, 저 사람이야. <laughs> 아, 빨리 캐. 재미없어.
야, 재밌.
누가 하래? 너가 이상한 거야. <laughs> 뭐가 재밌어. 아! 떨어질 뻔했어.
떨어져.
아, 아니, 얘가 교육이 잘못됐어요.
<laughs> 교육이 잘못됐다니.
얘 자체가. 찐따야, 좀. 아, 네. 좀 그렇죠. 아, 무섭다, 이거. 너 때문에 더 무서워.
내 형이 더 무서워.
<laughs> 먼저 먹어주고요. 한 개 먹었어. 한 개 먹었어.
니 똥꼬를 먹어.
이제 보여? 돌? 한 개, 아! 깜짝아.
뭐야, 왜 안 보여?
안 보여?
어, 어. <laughs>
뭐야.
빨리 해봐.
너 캘래? 나 돌곡괭이를 만들고. 보여? 그냥 캐.
<laughs> 내가 웃기고 있어, 지금.
아, 하지마. 그냥 일단 하지마. 일단 하지마. 아, 하지마. 이상해요.
이놈의 자식.
렉이 걸려서 그런지. 오, 야, 진짜 흑했다, 너가. 야, 야, 비켜, 비켜, 비켜. 아, 괜찮아, 안 죽어. 나한테는 안 죽어. 너 혼자 죽을 수도 있지만, 난 상관없어. 나한테만 안 죽으면 돼.
<laughs>
너 일단 나무 다 캐고 있어.
뭐?
보이는 건 나무밖에 없으니까.
<laughs>
<laughs> 눈 삐어가지고 얘가 살짝 렉이 있나봐요.
나한텐 보이는 건 바로 나무밖에 없다.
<laughs> 아, 시끄러워.
어?
오늘은 좀 오늘 짧게 할게요, 좀.
진짜 안 보여.
2편을 찍을 테니까 10분 하고 바로 할게요. 콜?
콜, 라뿅, 엄마, 있다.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 농사 있다.
농사를 왜 지어?
아, 저기 농사하는 데 있어.
일단은 돌을 많이 캐서 그 돌 뭐지? 반블럭?
네.
그거 만들어서 이렇게 가야 돼, 앞으로.
님, 네.
알지? 일단 어디로 갈까요?
근데 이것도 캐도 돼요?
네?
이거 캐도 돼요?
네, 캐요, 그냥.
골, 라뿅.
그냥 캐세요. 침대는 그냥 놔두고.
오야, 니 뭐야?
일단
니 왜 이렇게 못생겼어?
누구요? 저요?
양이요.
어? 아, 깜짝아. 나도 살짝 렉 걸렸어. 흙 했는데 흙이 생겼어.
그게 뭔 소리야?
아니, 흙을 캤는데 흙이 잠깐 없어져야 되잖아.
<laughs> 흑해도.
근데 아, 비켜, 비켜, 비켜.
뭐야. <laughs>
아, 렉 걸려. 너 때문에. 아, 씨. 아, 일단, 빨리 비켜. 어지러워.
먼저 돌 캘게요, 저.
어. 아, 돌 못 캐잖아, 너. 맞을래? 여기서 캐야 되잖아.
흙 캘게요, 흙.
아, 흙 많이 캐.
나무로 반블럭. 나무로 반블럭.
아, 그래. 아, 일단 해. 반블럭을. 일단, 일단 어디를 갈래? 농작물도 있고요.
네, 농장 먼저 가요.
네, 그 다음에 저기 이상한 모래마을도 있고요. 아니야. 자원을 먼저 구해야 되니까 일단 저기 저기 상자 있는 데부터 먼저 가보자. 어?
네.
그럼 시작하자. 오늘 스카이블럭. 서든과 함께하는 스카이블럭. 아, 이야.
아니요.
아니, 아리랑, 아리랑.
어디부터 가요?
네?
님 같이 가요. 아, 저는 농작물부터 갈게요.
어디 있어요? 네. 따로 가죠, 그냥. 먼저.
아니요. 이동공.
아, 더 가야 되는데. 불쌍하네요.
짜증나네.
아, 좀 더 있어야 되네요.
너 은근히 짜증나.
방해, 방해. 죽여주자, 죽여줘.
요?
죽이는 사람 누가 있나요?
니.
<laughs> 그래, 죽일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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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죽고 싶니? 용암에 떨어지고 싶니?
아, 네. 아, 나 죽었다. 우와, 우와.
나 밀진 않았다.
오, 나 죽었다. 나 피가, 아, 나 피가 딸랑딸랑거려.
안 죽었어. 너 살았다고.
<laughs>
닭이나 먹어, 닭. 닭. 닭이나 먹고 힘내.
네.
닭 안 보여?
먹고 있어.
야.
형아, 나 봐봐. 아, 왜 때려, 왜 때려.
먹지 마, 내 앞에서.
아, <laughs>
내 앞에서 먹지 마, 짜증나. 배고파진단 말이야.
아, 또 딸랑딸랑거리잖아.
아이씨.
응, 딸랑딸랑.
방울이냐?
방금 껴? <laughs>
뒤질래? 방울.
누가 먹이 껴? <laughs>
너 일로 와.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됐네. 상자에 뭐 있어?
아무것도 없어. 아, 지금 가지를 않았어.
뻥치지 마.
가지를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
아, 뭐 빨리 가봐.
와우! 어, 버섯.
어, 뭐야? 없어졌어. 나도 봤는데. 어디 갔어?
버섯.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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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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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미안해. 뻥 안 칠게. 일로 와. 버섯 수류 먹을래?
짜증났어.
버섯 스튜인가? 그거.
그거 먹으라 준 거 아니야?
아, 빨리 나무 더 필요한데, 아닌가? 나무 좀 있어?
나 짱 많아. 나 꿀이야, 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잘 걸렸다. 아, 뻥이고 빨리 나무 좀 줘봐.
뭐가 걸려?
일반 나무 없지?
일반 나무?
아, 목재. 그냥 나무.
없지.
일로 와. 꿀이라며. 으악!
<laughs> 아니, 반블럭 꿀.
반블럭 말고 밀어버린다.
<laughs> 없어, 없어, 그러면.
아, 그럼 반블럭으로 저기 하자, 나무.
나무 어디?
저기, 저기.
나 눈 삐었어. <laughs> 여기?
아, 어, 거기 가. 내가 따라갈게. 밀진 않아.
밀면 죽는다.
내가 왜 죽어? 너가 죽지. 반길까요? 방귀가 마려우면 똥 싸세요. 아, 빨리빨리.
아, 미기, 미기, 미기. 오.
때리면 죽는다.
아, 빨리 안 때려.
<laughs>
때린다. 빨리 때려.
됐다.
빨리 때려.
빨리 때리라고?
왔다, 왔다, 왔다. 오, 여러 가지 있네요.
<laughs> 오.
일단 나무를 켜줘.
근데 왜 redstone 있지?
필요 없어. 밝으라고. 아, 밝다. 이러는 거죠.
<laughs>
아, 밝아.
어?
나무나 캐!
<laughs>
다른 거 이상해요.
너무 너무 맞아 죽을 것 같아.
네. 자, 10편 이제 거의 끝나겠습니다. 1편은 여기에서 끝냈고요. 2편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